네, 여러분들, 저의 큐 앤 에이 시간은 끝이 났고요. 이제 저의 다음 주자죠, 여러분들. 정말 세상 귀여운 사람입니다. 네, 다음 주자 누구죠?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일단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분위기 좋게, 굉장히 밝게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더욱더 밝아지는 기분이 들어서 굉장히 좋고요. 저희 멤버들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재민이한테 질문을 몇 가지를 받았는데 답변을 해보도록 할게요. 엄청 큰 무민 인형 선물 받기, 하루 동안 무민 되기. 전 하루 동안 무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어떻게 살고 있는지. 다음 질문은 시즈니들에게 저매출을 한다면 저는 오늘 저녁은 훠궈로 후끈하게 한번 먹고 편하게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케이비 스타뱅킹 이용자분들과 시즈니에게 한마디를 한다면 어, 저도 케이비국민 스타뱅킹을 쓰고 있거든요. 편하고 안심이 되기도 하고 또 우리를 응원해주시는 시즈니 분들도 같이 편하게 안전하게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마크 형에게 질문을 해야 하는데요. 저는 일단 무인도에 데려갈 멤버는 누군지, 그리고 갖고 싶은 초능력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수박을 평생 못 먹기, 그리고 케찹 잔뜩 뿌린 핫도그 먹기, 어떤 걸 선택할지 궁금합니다. 마크 형에게 넘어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희 질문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다음 주자 마크 형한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릴레이 캠의 주인공은 저고요. 이제 한번 런쥔이가 건네준 질문들을 제가 답해보도록 하겠습니다.